달력이 시작됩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쁨으로 기념하면서 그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성탄절 전에, 성탄절 앞선 네 주일로서 십일월 삼십일에 가까운 주일부터 시작하고 보라색 절기입니다. 보라색은 고난을 상징하지요. 그래서 예수께서 고난 받으러 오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우리 일터를 방문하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소도 해야 되겠고, 내 마음의 골방도 치워놓고 내 모습도 단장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대림절 첫째 주일의 주제로서는 회개입니다. 어, 회개로서 기다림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사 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소리입니다. 주의 길을 준비하는 길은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것이죠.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는 길은 회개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까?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나눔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까? 누가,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정의로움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떻게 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까? 누가복음 삼 장 십사 절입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자족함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나눔, 있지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정의로움 있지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자족함. 첫 번째로 나눔으로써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나는 두, 옷 두 벌 있는 자가 아니니 못 나누겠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옷장에 옷은 많으나 입을 옷이 없으니 나는 옷 없는 자요. 그래서 옷 두 벌 있는 자가 아니니 못 나누겠다 합니다. 나눔은 물질을 나누는 것도 중요하겠으나 나누며 사는 세상의 구조가 중요합니다. 악한 세력이 지배하는 때에는 언제나 약한 고리를 세게 치고 취약한 계층의 사람들을 먼저 쓰러뜨립니다. 그래서 이 사회 양극화는 심해지고 사회적 약자들의 고통은 더 심하게 되지요. 또 이러한 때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나누며 살자입니다. 탄소 중립 정책과 재생에너지로 전환과 자연을 살리는 법과 기본소득제와 사회연대세금 같은 것으로 나누며 사는 구조를 만들자고 함께 외치는 일은 진정으로 나누는 일입니다. 가정에서는 재활용품을 사용하고 일터에서는 재활용품을 다시, 다시 활용하는 업사이클링하고 교회에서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참여하고 연대하는 일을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됨으로써 나눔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정의로움으로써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읽겠습니다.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정의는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않는 것입니다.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않는 정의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적인 약자에 대한 것이지요. 어, 말라기 오늘 말씀 말라기 삼 장 오 절에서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삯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정의를 실현하지 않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점치는 자요, 간음하는 자요, 거짓 맹세하는 자입니다. 이건 같은 말입니다. 점치는 자가 간음하는 자요, 간음하는 자가 거짓 맹세하는 자입니다.
정의가 부정당한 이들은 누구냐면 품꾼이요, 과부요, 고아요, 나그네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 부정당한 정의를 찾는 일이지요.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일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기독교계에서 헨리 나우엔 박사는 세계적으로 저명한 신학자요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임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런 그가 대학 교수직을 사임하고 정신지체시설의 직원으로 들어갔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명예와 수입을 버리고 정신지체아들의 용변 지도와 세수, 옷 입히는 일들을 하며 살겠다는 것입니다. 기자들이 왜 그러니, 그러느냐고 물었을 때 그는 한마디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이제부터 예수쟁이가 되려고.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일은 교회가 세상을 위해 존재한다는 의식으로 변화해야 하고 세상에 대한 책임을 감당해야 하지요. 교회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됨으로써 정의로움을 통하여 회개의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자족함으로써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세상에서 얻는 물질은 대부분 강탈해서 거짓으로 고발해서 생긴 것들이라고 하는 지적입니다. 그러므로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아는 자족함이 회개의 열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일본의 사사키 후미오가 쓴 책을 보면 어, 이런 책이 있습니다. 나는 단순하게 살기로 했다. 나 자신의 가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의 합계가 아니라 물질로 행복해지는 것은 아주 잠깐 동안 뿐이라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은 물질은 에너지와 시간과 그리고 모든 것을 빼앗아간다고 말하면서 자기는 비우기 위해서 버린다고 합니다. 버림으로써 비우는 것이 자족함이죠. 우리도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욕심, 근심, 잘못된 말 습관 버려야죠. 자족함의 유익은 삶의 여유를 되찾게 되고 더 가치 있고 소중한 것에 집중하겠다는 유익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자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에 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사십 년이나 걸려서 가게 됐습니다. 자족하지 못함은 하나님의 축복을 지연시킵니다.
야곱의 장자 루벤은 야곱으로부터의 능력의 탁월함을 인정받았지만 장자의 축복은 받지 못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 절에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너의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장자의 축복은 받지 못하리라. 왜? 루, 루벤에게서는 자족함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교회는 자족함으로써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기를 축원합니다. 이 땅의 교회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삼으시는 하나님, 나눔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의로움을 통하여 회개의 열매를 맺기를 기도합니다. 자족함으로써 회개하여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날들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절로서 고백하겠습니다. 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다가 죽은 자 가운데서 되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사도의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